더 크면 뭐니? 0점 만나지 않는다. 요러고 했었잖아. 그러니까 이거와 마찬가지로 두 점에서 만난다니까 D는 요만큼, 반지름 훨씬 커. 그러니까 반지름이 커야지. 그래 두 점이 만나니까. 그럼 있잖아. n-1에 대한 절대값이 얘가 루트 m제곱 플러스 이렇게 돼서 지훈아, 지훈아, 그만 자. 지금 3명밖에 없는데 자면 어떡해. 빨리 똑바로 앉고 엉덩이 당겨 앉아라. 봐. 이거 양변 제곱해. 양변 제곱하면 m제곱 마이너스 2m 플러스 1 그리고 m제곱 플러스 이렇게 되면 지워져. 약분되지. 없어지지? 그럼 2m 넘어가면 되잖아. 그럼 일단 m은 0보다 크다. 이렇게 증명으로 이렇게 나올 수 있고, 두 번째는 이 원에서 이거 빼버릴까? 이거 좀 빼고 이 원에서 두 번째가 선분 PQ의 중점에 대한 좌표, PQ에 대한 중점에 대한 좌표, 이 좌표를 large x, large y라고 한대. Large x, large y라고 한대. 오케이? 그러면 얘 기울기 얼마야? 기울기. 기울기가 얘하고 수직이니까 기울기 잡을까? 미음 구하기. X 마이너스 large x 마이너스 1, large y 마이너스 1이 기울기 m하고 수직 기울기니까 얘가 마이너스 n분의 1로 잡을 수 있잖아. 이렇게. 근데 이렇게 하나 잡았어. 그래서 그 중점의 좌표를 뭐라 하면 y는 뭐다라고 했는데 한번 요거 한번 구해보자. 마이너스 n분의 1을 이렇게 할까? 여기에 마이너스를 붙일까? 마이너스 n분의 1을 이렇게 곱하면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 M 이렇게 곱하면 my 마이너스 m 이렇게 잡을 수 있지. 잡아. 그러므로 우리가 구하는 거 이거 틀린 거 알겠네? My는 large x 마이너스 m 마이너스 플러스 1 이렇게 돼서 y는 얼마니? 마이너스 n분의 1에 대한 x 마이너스 1 플러스 n분의 1. 근데 니은 뭐라고 했어? 그렇게 하면 y는 2mx다 라고 했는데 틀렸지. 이렇게 나와야 되는 거야. y가. 그러니까 틀렸어. 니은은. 디귿.
누구지? 아니지. 디귿은 이렇게 구할 수 있어. 디귿. PQ의 중점을 M이라고 하는데, 그래, PQ의 M인데 M의 자취의 길이를 구하. 야, 그러니까 PQ 중점 요걸 M이라고 하는데, 요 점을 M이라고 하는데 이거의 자취의 방정식 구하. 자취. 이게 뭐냐면은 한번 생각을 해봐. 요렇게 선을 그었어. 그거고 중점 여기 있어. 요렇게 원의 중심에서 이렇게 선을 그었어. 요거 중점. 요런 원이 되지 않을까? 근데 PQ를 요렇게도 구할 수 있어. 그러니까 어차피 이거 눈치로도 구할 수 있어. 여기 원점에다 지름지한 생각해봐. 그러니까 PQ가 얘하고 얘야. 그 중점 얘야. 그러니까 얘도 지날 거야 이렇게. 맞지? 요렇게 그으면 요거하고 중점, Q 중점이 얘지. 결국 우리가 생각하면 저런 원을 생각할 수가 있어. 그래서 결국 요로 이 중점에 아 이거 요렇게 하면 요 점에서 요런 원일 거 아니야. 거리는 루트 2일 거야. 여기가. 그래 반지 루트 2인 원이야. 그게 바로 이 중점들 다 여기 이렇게 봐. 요거 중점 여기 있고 이렇게 봐. 이 중점 이건 요런 원이야. 반지름 루트 2인 원인데 그럼 전체 원주의 길이는 2 루트 2 파이야. 근데 여기다 해당하는 건 1, 4분면에 한정하는 거니까 4분의 1을 해야지. 답은 얼마니? 2분의 루트 2 파이. 이렇게 구할 수 있어. 186. 아, 이거 좀 계산량이 좀 많은 것 같은데. 이게 뭐냐면 세 직선이 있어. 세 직선이 x는 4, y는 0, y는 x, 이런 세 직선이 있어. 근데 세 직선에 동시에 접하는 모든 원의 반지름이 뭐야? 우리가 생각하는데 동시에 접하는 이런 원 하나 생각할 수 있지. 그리고 이런 원도 하나 생각할 수 있다? 세 직 동시에 접하는 거. 여기서도 엄청 큰 이런 원도 하나 생각할 수 있다. 세 직선에 접하는 거. 이런 원. 한 번만 생각을 해보자. 그러니까 어떤 점을 하나 잡아. 점을 하나 잡는데 세 직선에 접해야 돼. 그럼 뭐겠어? 아무 점이나 하나 잡아. 그러니까 원이 좀 여러 개 나와. 원의 반지름 길이 합이니까 반지름이 여러 개 나오니까 원이 여러 개 나온다는 거지. 그럼 여기 정도에 있다고 그래. 그럼 여기서 이 길이, 이 길이, 이 직선, 이 길이, 이 길이가 모두 다 같게 되는 어떤 점이 하나 있겠지. 그 점을, 이 점을 뭐라고 할까? A, A, B라고 해. 반지름은 R일 거야. 이 원에 대한 방정식은 x-a제곱 플러스 y-b에 대한 제곱이 r제곱이다라고 하는 이런 식이 하나 나와. 그럼 이걸 아예 식으로서 구해볼게. 아예 식으로서. 근데 얘가 y절편 아니야? 아니, 얘가 x축 아니야, x축. y가 0이니까. 요 길이가 b야. 요 길이가 b야. 반지름 표현하는데. 한편 요 길이는 뭐니? 요 길이는 절대값 a-4 이렇게 놓을 수 있지. 절대값 a-4. 그리고 요 길이는 뭐니? 요 길이는 요 직선에 이르는 거리. 그러면 두꺼운지 잠깐 뭐 할까? x-y는 0이라고 하고 a, b에서 여기에 이르는 거리를 구해. 그럼 루트 이거는 1이고 2고 절대값 얼마니? 1a, a-b 얘가 바로 반지름 얘와 얘가 이르는 거리야. 그러면 이걸 식으로서 표현을 하면 얘가 a-4하고 같고 얘가 b하고 같은 거야. B도 어차피 어느 축에 있을지 우리가 같이 절대값 붙여주자. 그럼 요거를 식으로서 있잖아, 표현을 하는데 식 두 개, 문자 두 개야. 근데 b가 간단하니까 b를 위주인 거야. 그러니까 식을 두 개를 잡는데 절대값 b는 루트 2에 a-b 이렇게 잡아. 그 루트 2는 이쪽에 붙여줄까? 두 번째는 루트 2의 절대값 a-4 얘가 a-b 여기에 잡아. 그럼 이거는 간단히 a-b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b 이렇게 되는 거지. 한쪽에 이렇게 이렇게. 얘는 양변 제곱한 것보다 그냥 이렇게 루트 2에 괄호하고 a-4는 이게 a 플러스 b, a 마이너스 b 얘가 그대로 나오고 루트 2에 a-4는 내가 얘로 하지 말고 계산 간단하려면 어차피 얘가 간단하니까 얘랑 얘랑 묶고 얘랑 얘랑 묶는 게 낫겠지. 얘가 한줄 간단하니까 얘랑 얘랑 묶은 게 아 여기 얘랑 얘랑 묶는 게 나아. 간단한 거 얘랑 얘랑 묶어. 오케이. 그럼 b는 플러스 마이너스인데 이렇게 놓자. 한쪽에 루트, 한쪽에 풀마 붙이면 되니까 a 마이너스는 풀마 b 이렇게 잡을 수 있어서 첫 번째 있잖아. A 마이너스 b는 a 플러스 b. 그러지 말고 a를 대입해 줄 거야. A는 4 플러스 마이너스 b 이렇게 놓을 수 있어서 첫 번째 a가 4 플러스 b일 때, 두 번째 a가 4 마이너스 b일 때 이렇게 나눠서 대입할 거야. 어디에? 여기에. 너무 많이 나오겠는데? 그러니까 대입하자. 4개 나오겠네. 그래서 식이 복잡해. 4 플러스 b 그리고 마이너스 b 얘가 풀마 루트 2b 그 다음 4 플러스 b 마이너스 b인데 풀마 루트 2니까 하나 루트 2b 마이너스 루트 2b 이렇게 구하죠. 근데 b값이 쉽게 나오는데? B값이 뭐야? 이거 이거 지우면 b는 얼마니? B는 루트 2분의 4니까 2루트 2고 여기서 b는 마이너스 2루트 2지. 그리고 b값 두 개가 나왔어? 그러면 우리 거기 보니까 원의 반지름의 길이의 합을 구하라고 했는데 잠깐 좀 이따 구하자. 야 근데 얘가 반지름이잖아. B가 반지름이야. 반지름은 근데 조금 조심해야겠다. 이거. 반지름이 B값이 이렇게 풀마 2루트 2가 나온다는 거. 야, 근데 우리는 반지름을 구해야 되니까 반지름이 음수가 아니잖아. B는 좌표니까 음수가 나올 수 있어서. 야, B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다는 거야. 여기도 이렇게 2루트 2인 게 있고, 얘가 B가 있잖아. 양에, 아니, B가 음수일 수도 있는 거야, 여기. 아, 근데 뭐 보통 여기 있겠다, 세죠. 얘겠는데? 어찌되었건 B가 여기도 나타날 수 있어. 그러니까 여기다 B의 좌표 마이너스 2루트 2일 거니까, 마이너스 2루트 2일 거니까, 여기 우리가 반지름은 일단 두 개야. 모든 반지름 합이 돼. 같은 반지름이 아니고 이게 다른 원이야. 같은 반지름 이상. 2루트 2 나오고 또 2루트 2 나와. 반지름은 양수잖아. 또 얘를 다시 여기에 넣어줄 거야. 그럼 A 대신에 4-b를 넣을 건데 4-b를 넣어. 4-b. 하나는 마이너스 b하고 루트 2b 이렇게 하고, 여기 a고 여기서 지금 여기에 대입한 거 아니야? 여기다가 마이너스 b고 마이너스 루트 2b가 돼. b값 구하자고. 4는 이거는 이제 마이너스 2 플러스 루트 2에 b가 돼. 따라서 b는 얼마니? 2 플러스 루트 2에 4 이렇게 되는 거고, 얘가 얼마야? 2 마이너스 루트 2, 2 마이너스 루트 2를 무리화 시키면 2분의 4에 2 마이너스 루트 2 이렇게 돼서 약분시키면 2고, 그럼 4 마이너스 2 루트 2 이렇게 나와. B값이. 또 B가 있잖아. 양수 나오면 그대로 쓰는 거야. 절대값 붙였어야 되니까. 그럼 요거 넘기면 얘는 4고 여기는 4고 2b 마이너스 루트 2b잖아. 그러면 2 마이너스 루트 2b에다가 이게 4니까 b는 얼마니? 2 마이너스 루트 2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지. 요거 또 하나 구하면 2 플러스 루트 2, 2 플러스 루트 2 구하면 얘는 2니까 약분시키면 2고, 그럼 b는 얼마니? 4 플러스 2 루트 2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하나, 둘, 셋, 넷. 그래 다 더해. 다 더하면 요거 요거 없어지고 8, 8 플러스 4 루트 2 이렇게 구하면 돼. 됐지? 아, 그리고 190번은 부등식 영역이야. 이건 풀 필요 없어. 문제에다 X.
그리고.